아버지의 사랑이 누구를 위한 사랑이었나요? 아버지의 사랑 밝게
매서운 눈보라가 몰아치는 겨울밤. 깊은 산골 마을의 초라한 초가집. 아버지 철수가 병든 아내 은비와 어린 아들 민재를 내려다본다. 아내의 숨소리는 가늘고 이마는 뜨겁게 달아올라 있다. 철수의 목소리가 떨렸다. 부인, 내가 약재를 구해오겠소. 민재야, 어머니 곁을 잘 지키거라. 철수가 낡은 등불을 손에 들고 차가운 눈보라 속으로 발을 내디뎠다. 그의 낡은 한복은 바람에 펄럭이고 등불의 불빛은 희미하게 깜빡였다. 철수가 눈보라를 뚫고 산길을 올랐다. 차가운 바람이 그의 얼굴을 칼날처럼 스치고 눈송이가 따갑게 눈꺼풀에 내려앉았다. 그의 낡은 짚신은 이미 눈에 젖어 무겁게 늘어지고 발끝은 얼어붙어 감각이 없다. 손에 든 등불의 불빛은 바람에 흔들리며 꺼질 듯 위태롭다. 철수가 이를 악물고 중얼거렸다. 아내를 살리려면 약초를 구해야 해. 그의 목소리는 바람에 묻혀 작게 떨렸다. 산길을 따라 올라갈수록 눈은 점점 더 깊어졌다. 허벅지까지 쌓인 눈을 헤치며 그가 한 발 한 발 내디뎠다. 손에는 등불을 꼭 쥔 채 마치 그것이 자신의 생명줄인 양 놓지 않았다. 그의 한복은 얇고 해져 차가운 바람이 그대로 스며들었다. 어깨에 쌓인 눈이 무겁게 내려앉고 눈썹과 수염에는 서리가 맺혀 하얗게 변했다. 손가락은 얼어붙어 덜덜 떨렸지만 그의 눈빛은 꺼지지 않는 불씨처럼 뜨거웠다. 민재와 아내가 기다린다. 내가 돌아가야 해. 철수가 옛일을 기억한다. 아내가 민재를 낳고 처음으로 웃던 순간, 민재가 처음 아버지 라 부르며 달려오던 순간을. 그 기억이 그의 발걸음을 지탱했다. 그가 눈보라 속에서 희미한 산길을 따라 계속해서 올라갔다. 산 중턱에 이르자 나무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이 더욱 거세졌다. 철수의 한복 자락이 찢어질 듯 펄럭이고 그의 얼굴은 눈송이에 덮여 하얗게 변했다. 그가 손으로 눈을 가리며 앞을 바라봤다. 하지만 눈앞은 온통 하얗게 흐려져 길이 보이지 않았다. 철수가 산 중턱에 이르렀지만 눈보라가 너무 거세 길이 보이지 않았다. 나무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은 마치 칼날처럼 날카롭고 등불의 불빛은 점점 더 약해졌다.
철수가 불안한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이 길이 맞나? 약초가 있는 곳이 이쪽이 맞나? 눈앞은 온통 하얗고 방향을 잃은 그가 나무에 기대어 숨을 고르며 손끝이 얼어붙어 등불을 쥔 손이 덜덜 떨렸다. 아내가, 아들이 날 기다리는데. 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다. 그 순간 멀리서 늑대 울음소리가 들렸다. 철수가 화들짝 놀라 등불을 높이 들었다. 눈보라 속에서 붉은 눈빛 두 개가 번쩍였다. 이런. 그가 나무 뒤로 몸을 숨기고 숨을 죽였다. 늑대가 점점 가까워지며 낮게 으르렁거렸다. 철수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가 등불을 손에 꼭 쥔 채 몸을 웅크렸다. 늑대의 발자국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다. 늑대가 나무 바로 앞까지 다가오자 철수가 숨을 참고 나무에 몸을 바짝 붙였다. 그의 손에서 땀이 흐르고 등불의 불빛이 흔들리며 꺼질 듯 했다. 제발 지나가다오. 그가 속으로 기도했다. 늑대는 잠시 나무 주위를 맴돌다 다행히 방향을 돌려 멀어져 갔다. 철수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나무에서 몸을 뗐다. 늑대가 사라지자 철수가 다시 길을 나섰다. 하지만 산길은 점점 더 험해지고 그는 얼어붙은 계곡 앞에 멈춰섰다. 계곡 아래로 얇은 얼음이 깔려 있고 그 아래로 차가운 물이 흘렀다. 약초는 계곡 너머의 바위 근처에 자라고 있었다. 철수가 이를 악물고 중얼거렸다. 여기서 멈출 순 없어. 아내가 날 기다린다. 그가 조심스럽게 얼음 위로 발을 내디뎠다. 얼음이 삐걱거리며 금이 가기 시작했다. 안 돼. 철수가 황급히 앞으로 달리려 했지만 얼음이 깨지며 그가 물속으로 빠졌다. 차가운 물이 그의 몸을 감싸고 숨이 막혀왔다. 그가 필사적으로 물속에서 등불을 붙잡으려 했지만 등불은 물에 잠겨 꺼져버렸다. 철수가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며 계곡 가장자리를 붙잡았다. 그의 손톱이 얼음에 긁히며 피가 배어 나왔다. 차가운 물이 그의 폐를 조이고 눈앞이 흐려졌다. 부인, 민재야. 그가 물속에서 가족의 이름을 부르며 필사적으로 계곡 가장자리로 기어 나왔다. 간신히 물에서 빠져나온 철수가 얼어붙은 몸을 이끌고 계곡을 건넜다. 그의 한복은 완전히 젖어 얼어붙고 손발은 감각이 없었다. 등불은 이미 꺼졌지만 그가 약초가 있는 곳을 향해 계속 나아갔다.
아버지, 아버지.
철수가 떨리는 손으로 나무를 붙잡고 산을 올랐다. 약초가 저기 있을 거야. 그가 이를 악물고 눈밭을 헤쳤다. 마침내 약초가 자라는 바위를 발견했다. 초록색 약초가 눈 사이로 희미하게 보였다. 철수가 손을 뻗어 약초를 뜯는다. 부인, 이걸로 살 수 있소. 그의 목소리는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하지만 그 순간 산 위에서 눈사태가 시작됐다. 철수가 황급히 바위 뒤로 몸을 숨겼다. 눈과 바위가 굴러떨어지며 그의 주변을 휩쓸고 지나갔다. 그의 손에 쥔 약초가 눈에 묻혀 떨어지려 했다. 안 돼. 그가 필사적으로 약초를 다시 쥐었다. 눈사태가 지나가고 철수가 바위 뒤에서 몸을 일으켰다. 그의 얼굴은 눈으로 뒤덮여 있었지만 손에는 약초가 단단히 쥐어져 있었다. 그가 약초를 품에 안고 눈물을 흘렸다. 아내를 살릴 수 있어.
아버지의 사랑이 누구를 위한
하지만 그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랐다. 젖은 한복은 얼어붙어 딱딱하고 손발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다. 그가 약초를 품에 안은 채 산을 내려오기 시작했다. 철수가 산 중턱까지 내려왔지만 더 이상 버티지 못했다. 그의 다리가 풀리고 눈밭 위에 쓰러졌다. 손에서 약초가 굴러떨어지고 그의 눈앞이 점점 흐려졌다. 철수가 희미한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미안하오, 부인, 민재야. 그의 목소리는 작고 약했다. 눈송이가 그의 얼굴을 덮고 그의 숨소리가 점점 느려졌다. 그 순간 멀리서 마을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렸다. 저기다. 사람이 쓰러져 있어. 마을의 젊은 장정이 철수를 발견하고 황급히 달려왔다. 장정이 철수를 등에 업고 마을로 향했다. 철수의 손에서 약초가 떨어지지 않도록 장정이 단단히 쥐어줬다. 철수가 초가집 문 앞에 놓였다. 아내가 문을 열고 나오며 남편을 보고 눈물을 흘렸다. 여보. 그녀가 철수의 손을 잡고 흐느꼈다. 무사하셨군요. 고맙소. 하지만 철수의 손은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다. 민재가 달려나와 아버지의 손을 붙잡고 울부짖었다. 아버지, 아버지, 일어나세요. 어린 민재의 목소리가 눈보라 속에 울려 퍼졌다. 그 후 아버지와의 돌아오지 못할 이별을 한다.
아버지, 아버지,
며칠 후 은비가 약초를 손에 들고 조심스럽게 약을 다렸다. 그녀가 남편의 희생 덕분에 병을 이겨내고 아들을 건강하게 키웠다. 시간이 흘러 아들은 장성한 청년이 됐다. 매년 눈이 내리는 날이면 민재가 산으로 올라가 아버지가 쓰러졌던 곳에서 기도한다. 그의 손에는 아버지의 낡은 등불이 들려 있었다. 아버지, 어머니와 저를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민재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등불의 희미한 불빛이 눈밭을 따뜻하게 비췄다. 눈보라 속 아버지의 등불은 이제 민재의 가슴 속에서 따뜻한 불씨로 남아 가족의 사랑을 영원히 비춘다. 아버지, 민재가 씁니다. 이제 제가 20살이 됐어요. 눈이 내리는 날이면 늘 아버지 생각이 나서 오늘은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아버지 기억나세요? 제가 5살이던 그 겨울, 눈보라가 몰아치던 밤이요. 어머니가 병으로 앓아 누워서 숨도 제대로 못 쉬던 그때 아버지가 낡은 등불을 들고 약초를 구하러 산으로 가셨죠. 그때 저는 너무 어려서 아버지가 얼마나 힘드셨는지 몰랐어요. 아버지의 한복은 얇고 해져서 바람이 숭숭 들어왔고 짚신은 눈에 젖어서 발이 얼어붙었을 텐데 저는 그저 아버지가 돌아오길 기다리며 어머니 곁에서 울기만 했어요. 아버지, 그 밤에 얼마나 무서우셨나요? 눈보라 속에서 길을 잃고 늑대 울음소리가 들려오고 얼음이 깨지며 차가운 물속으로 빠지셨을 때 아버지는 얼마나 두려우셨을까요? 하지만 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저와 어머니를 생각하며 이를 악물고 약초를 구해오셨죠. 그 약초 덕분에 어머니는 살아나셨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 차가운 눈밭에서, 아버지, 제가 그때 아버지 손을 더 꼭 잡았더라면, 아버지를 더 따뜻하게 안아드렸더라면 아버지가 그렇게 차갑게 식지 않으셨을까요? 그 생각을 하면 가슴이 너무 아파요. 아버지가 떠나신 후로 어머니와 저는 서로 의지하며 살아왔어요. 아버지가 남겨주신 그 등불, 제가 늘 품에 안고 다녀요. 눈이 내리는 날이면 그 등불을 들고 아버지가 쓰러지셨던 산으로 가요. 그곳에서 아버지를 생각하며 기도해요. 아버지, 어머니와 저를 지켜줘서 고맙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없어도 저는 아버지를 늘 느끼고 있어요. 아버지가 보여주신 사랑, 그 희생, 제 가슴 속에서 따뜻한 불씨가 되어 꺼지지 않아요. 아버지 덕분에 제가 이렇게 씩씩하게 자랐어요. 어머니도 잘 계시고요. 아버지, 부디 하늘에서 편히 쉬세요. 제가 아버지 몫까지 어머니를 잘 지킬게요. 그리고 언젠가 저도 아버지처럼 누군가를 위해 모든 걸 바칠 수 있는 사람이 될게요. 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민재가 눈물로 절하며
눈보라 속 아버지의 불빛이 보여요. 깜빡이는 등불 눈보라를 뚫고 떨리는 손 얼어붙은 눈물이 흐르고 나의 희망을 안고 두려움을 지나가요. 아, 아, 아버지, 아버지, 날 지켜줬어요. 추위 속 당신 사랑은 따뜻했죠. 아버지의 사랑 밝게 타오르고 아, 아버지, 아버지, 눈밭을 걸었죠. 아버지는 홀로 어머니와 나를 위해 당신의 희생 영원히 기억할게요. 내 마음속에 아버지, 아버지. 눈보라 속 아버지의 사랑이 누구를 위한 사랑 이었나요? 아버지의 사랑 밝게 타오르고 아, 아버지, 아버지.